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돈입니다. 오늘은 Dancing Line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나나나난 난난 난난. 아니, 쉬우면서도 어려운 1단계 피아노. 단단단 음악에 맞춰서 손가락을 핸드폰에다가 터치해줘요. 그러면 돼요. 음악 중독이 되죠, 여러분들. <laughs> 최대는 70%는 넘는데. 딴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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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왕관 먹어야 체크포인트가 돼요. 나중에 죽을 때 40%에서 나나나나나나 나난 60% 되면 딱 됐대. 여기 왕관 먹은 곳에서 이렇게 다시 그러니까 왕관은 무조건 먹어야 합니다. 자신감 있으신 분은 왕관 안 먹어도 되고, 근데 왕관은 먹을 수밖에 없어요. 왕관 먹는 길이 더 쉬운 길이에요. 아! 근데 60%에서 보통 먹으면 그래서 6세로 도착할 때 바로 눌러야 해요. 그래가지고 좀 어려워요. 가끔은 광고를 보고 체크포인트로 갈 때가 있거든요. 이럴 때도 있어요. 그런 게 좀 아쉽지만, 근데 이상하게도 이것도 거의 불량 게임.
것 같은데. 딴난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 난난난난난난. 이거 가면 갈수록 속임수도 있어요. 그래가지고 조심해야 해요. 딴, 다, 난난난, 난난난 <laughs> 이렇게 속임수가 있어요. 10kg까지 1%! 15개가 떨어지면 30초까지 광고 보면 15개가 즉시 충전돼요. 최대 개수는 15개인데, 오. 아, 여기서 그게 아니었어. 여기서 많이 익혀봐도 속임수는 당할 거예요. 아, 잠깐만. 보석을 못 먹었다. 아. 따. 신기록이다. 와! 성공률 13%. 아, 저게 90%다. 무료 럭키박스 열기. 저는 아직 돈이 부족하기 때문에. 와, 진짜 100% 다니면 돈 왕창 벌겠다. 아, 왕창까지는 아니고. 돈 버는데 아니, 그 노란 크리스탈 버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 줄 알아요? 그게 쉬운 줄 알고 초짜 때 한번 해봤는데, 나이가 도박됐다. 자, 이제 저도 이거 끝나나 보다.
잠깐만. 뭐야? 이렇게 물어보고, 뭐야, 여기.
시작한다. 얘? 얘 좀.
뭐야, 이거.
얘가 제일 세 보이는데? 세 보이긴 한데 얘보단 우리 여자 픽 할까? 여자 너무 약해. 얘로 하자. 얘로? 시작한다. 오케이. 시작한다. 얘를 지금 얘를.
뭐야?
여기도. 야, 얘 못 쓰나? 이거 쓸 수 있어. 이거 쓸 수 있어. 이걸 눌러, 이거 눌러. 자, 이제 한다. 다 찍었어, 다 찍었어.
뭐야? 이건 뭡니까, 이건? 여보세요?
야, 빨리 오지 못할까? 야, 시우야, 시우야.
알라,
너 어디냐?
나 아직 집.
야, 이제 오라고, 빨리. 시우야.
아, 나 방송 찍고 있다고.
님 똥돼지야. 야, 뭐라고?
나 방송 찍고 있어.
방금 출발했어?
방송 찍고 있어, 나.
시우야. 방금 들어왔다고? 방금 전에 니한테 전화하기 전에 찬우가 니 아니, 언제? 야,
알았어, 끊어. 쟤들 원래 그럽니다. 아싸, 수단밖에 없었다. 야, 진짜. 잠깐만.
시작한다.
아니, 진짜.
얘? 얘 좀.
아니, 최후 순간에서.
얘가 제일 세 보이는데? 세 보이긴 한데 얘보단 우리 여자 픽 할까? 여자 너무 약해. 얘로 하자. 얘로? 시작한다. 오케이. 시작한다. 얘를 지금 얘를. 여기도, 여기도. 야, 얘 못 쓰나? 이거 쓸 수 있어. 이거 쓸 수 있어. 이걸 눌러, 이거 눌러. 자, 이제 한다. 다 찍었어, 다 찍었어.
이 광고 또 뭐야? 네, 재미없는 광고. 뭐야, 렉 걸렸어. 야, 잠깐만, 뭐야, 진짜. 나 99%밖에 못 가는 거야? 정신 차리자. 나도 이제 1단계 마무리해야 한다. 제발 좀. 이게 진짜. 90%. 좀 어렵죠? 야, 진짜 이거 뭐야?
또! 아, 1단계 끝! 드디어 끝났습니다. 나이스 100개. 와, 또 진짜. 아. 네, 여러분들 덕분에 피아노를 100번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아. 네, 그 다음은 제가 아직 15보밖에 못 갔는데, 겨울, 그 다음에 7보밖에 못 간 평원, 그 다음에 7보밖에 못, 응? 지구, 그 다음이 잠겨 있어가지고 이거 못하는데, 산. 이렇게 이 크리스탈로 열 수 있는데, 뽑기에서도 열 수가 있어요. 게임 안 나가. 공개 임박. 아직 이거 다 완성되지가 못했어요. 아, 좀만 있으면 헤드폰. 속순, 눈덩이, 풍선 젤리, 제우스. 이렇게 돈 내고 스킨 사는 것도 있는데, 이렇게 스킨을 살 수 있어요. 단 한 번의 기회, 24시간 무제한 규모, 24시간 광고 제거. 와우. 오. 돈은 아껴야 하니까 안 쓰겠습니다. 여행. 하려면 참 그런데 겨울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좀 딱. 잠깐만. 신기록이다. 아. 갑자기 여러분들이랑 하니까 저기 집중력이 높아졌어요. 딴딴.
들어올리지 마라. 잠깐만, 그 다음 안 보이는데? 그 다음 어딘지 안 보이는데? 어디야, 그러면? 그럼 어딘 거죠, 여러분들? 도저히 방법이. 네, 이거 한 번만 나오고 영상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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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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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잠깐만. 뭐야, 사이로 지나갔어요, 했어? 네, 오늘은 Dancing Line을 해보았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뿅!